아, 모델링 딴 거야? 그러니까 캐릭터별로 신체 사이즈, 가슴 크기 딴 거죠? 아, 대박이다. <laughs> 아마 크기별로 나열한 것 같은데 소우카쿠 백사십오 센티미터고, 와, 개 디테일하다. 와, 이 정도까지 디테일하다고? <laughs> 자, 그 다음에 콜레다 십팔 비라는 게 B가 컵이야? 근데 십팔이라는 숫자는 많이 적지 않나? 보통 막 여자들 컵 사이즈 막 육십에서 칠십, 팔십 막 그러는데 나도 잘 몰라요, 여성 사이즈는. 근데 신기하다. 콜레다가 십구 비. 어, 얘 근데 옆에서 봐도 이렇게 딱 소우카쿠보다 조금 튀어나왔네. 그 다음에 파이퍼 십구 씨 백오십일 센티미터. 야, 디테일해. 그 다음에 루시. 아, 루시가 근데 이 정도야? 자, 루시가 백오십이 센티미터 십구 씨. 그 다음에 코린. 오, 코린이 더 크다고? 루시보다? 조금 더 크네. 윗둘레가 좀 더 크네. 여기 보면 이게 맨 위에 보면 이게, 이게 윗둘레인 거 아니야. 이게 아래가 이제 바로 가슴 아래쪽이 이제 아랫둘레고. 오, 코린. 루시 이겼어. 그 다음 네코. 네코도 십구 씨인데 키가 크네. 백사십팔 센티미터고 위쪽은 적은데 아래쪽은 좀 큰 편이고. 그 다음에 청이 백사십이 센티미터고, 오, 키 진짜 작다. <laughs> 백사십이 센티미터고 십구 씨고 윗둘레가 오십이 점 일, 사십육 점 이. 네코랑 비슷하네. 근데 뭐 청이 밑으로는 다 고만고만해요, 솔직히. 여기서부터 이제 많이 올라갑니다. 미야비. 근데 놀라운 거는 미야비가 나름 크다 생각했는데 큰 편에서 제일 조금 아래쪽이네요. 일단 키는 백칠십 센티미터고 미야비가 가슴 윗둘레가 육십 점 팔, 아래가 사십육 점 오. 오, 좋습니다. 이 정도면 훌륭하죠. 그 다음에 되게 의외인 거, 미야비 다음에 벨. 어, 윗둘레 육십일 점 육, 아래가 오십일 점 팔. 근데 키는 백오십팔 센티미터. 이십일 디입니다. 이게 정확히 이게 외국 명칭이라, 그러니까 외국 단위라서 내가 사이즈가 정확히 저게 맞는지 모르겠지만은 뭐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엔비 백오십육 센티미터고 윗둘레가 육십이 점 삼, 벨보다 좀 크네요. 미야비보다 크고. 오, 그 다음이 십일 호네? 야, 근데 너네는 같은 복제인간인데 신체 사이즈도 똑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물론 거의 비슷하긴 한데. 오호, 벨이 우리나라로 치면 딱 평균적인 B컵이라고요? 아, 벨이 거의 B컵이야? 그러면은 엔비는 조금 더 살짝 큰 B고, 근데 뭐 그래봤자 고만고만인데 뭐 십일 호까지는 그러면 다 B컵이네? 미야비까지 포함해서. 그러면은 엘렌부터는 C인 것 같은데? 엘렌은 지금 백육십일 센티미터에 윗둘레 육십사 점 이. 어? 아랫둘레는 사십육 점 육이네? 오, 엘렌 비율이 좋다. 아니, 엘렌 다리 기네? 이게 다리 길이도 대략 알 수 있거든요? 오, 엘렌 비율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버니스. 버니스도 그러면 C컵이야? 엘렌은 D까지 간다고? 아, C컵인데 D까지 가는 C컵? 그럼 버니스는 D컵이네 완전? 버니스는 육십칠 점 칠 센티미터 윗둘레, 아래가 오십삼 점 구. 아, 버니스 훌륭합니다. 그리고 제인. 야, 제인은 장신 여성이야. 백칠십 센티미터고, 제, 제인은 누가 봐도 D컵이죠. 육십칠 점 이, 아래가 오십육 점 이. 야, 제인 다리 길이 봐라. 다리 길이 봐, 제인. 와, 씨. 빵댕이 크기도 뭐 진짜 훌륭하고요. 이야, 이게, 이게 진짜 S지. 이게 완전 모델핏 아니야? 그다음에 니콜. 오, 니콜이 이십일 에프예요. <laughs> 니콜 정도면은 D컵이 아니라 얘는 E컵까지 갈 수 있지 않나? 니콜은? 오십구 센티미터, 아래가 오십일 점 구. 야, 니콜은 뭐 예상은 했지만, 어, 야, 훌륭합니다, 니콜. 그 다음에 와, 주연. 야, 윗둘레 칠십일 점 일, 아래가 오십칠 점 이. 근데 빵댕이 크기 지금까지 일 위 구십사 점 일. 역시 주연하면 빵댕이죠. 왜 주연하면 빵댕이라고 하는지 이해되시겠죠? 주연하면 빵댕이 진짜. 와, 훌륭합니다. 엄청나네요. 다리도 길고 긴 편이고. 야, 주연도 비율이 그냥 미쳤습니다. 주연은 내가 이건 딱 봐도 E컵이다 이거는. 압도적인 빵댕이 가지고 있는 주연. 그 다음에 아스트라. 아스트라는 비슷하네. 주연이랑 일단은 비슷한데 아스트라 같은 경우에는 옷 때문에 좀 약간 더 많이 이게 보이는 게 좀 있어. 칠십일 점 사, 오십사 점 팔, 팔십팔 점 영. 어, 역시 주연이 이겼죠. 야나기. 야나기는 F컵이다 이거는. 이거 사이즈 야나기 진짜 예상했는데 제일 크네. 야나기가. 야나기가 제일 크네요. 압도적으로. 칠십구 점 칠이에요 윗둘레가. 어, 근데 제일 크다. 야나기는 빵댕이도 큰 편이에요. 나름 골반이 나온 편이라서 밸런스가 되게 좋네 야나기도. 키는 엄청 크진 않거든. 근데 밸런스 되게 좋다. 그레이스. 그레이스도 F컵에 속하겠는데? 윗둘레 칠십칠 점 이. 골반도 그레이스는 큰 편이네요. 어, 부각이 안 돼서 그렇지 큰 편입니다. 비율도 좋고. 그레이스는 뭐 예상은 했지, 비율 좋은 거는. 그 다음에 카이사르, 그 다음에 리나인데, 어, 둘 다 보겠습니다. 야, 리나가 제일 크네. <laughs> 리나가, 리, 리나는 G컵인데 G컵? 골반도 뛰어나고요. 심지어 허벅지 크기도 리나가 지금 제일 두꺼운데? 아니 리나 허벅지 왜 이래? 아, 주연, 주연도 두꺼운 편인데, 와, 리나 허벅지가 와, 말벅지다. 골반도 튀어나왔는데 허벅지도 그냥 말벅지인데 리나는? 야, 리나가 대박이다. 압도적인데? 아, 안 걷고 날아다녀서 살찐 것 같다고 리나가? <laughs> 어, 네, 아무튼 뭐 카이사르도 큰 편인데 카이사르는 약간 지금 보면 허벅지 잘 보면요, 약간 근육져 있어요, 허벅지가. 재밌네. 어떻게 이런 거 다 조사했냐. 이번에 이블린은 없나봐요. 아직 이블린 업데이트 한 건 아닌가 보네. 야, 이렇게까지 나온다고? 그래, 이거 딱 이것만 봐도 알 수 있는 게 리나 허벅지가 제일 두꺼워요. 어, 리나 말벅지다. 와, 리나 주연과 비슷하네. 누가 제일 키가, 키가 큰 거야 그러면은? 주연이? 아, 제인. 미야비는 깃발이고, 미야비는 키로 인정하면 안 돼. 이거 키로 지금 키 몇 센치 먹은 거야? 십 센티미터? 어, 알게 된 사실. 리나는 허벅지가 굉장히 두껍다. 그리고 가슴 크기도 리나가 일단은 일 위고, 두 번째가 야나기다. 세 번째가 카이사르. 어, 탑쓰리가 리나, 야나기, 카이사르가 어, 버스트 사이즈는 탑쓰리 안에 들고, 골반 사이즈 탑쓰리는 주연, 리나, 카이사르. 주연, 리나, 카이사르가 골반 사이즈는 탑쓰리고, 허벅지 사이즈 탑쓰리는 리나, 주연, 뭐 리나, 주연 정도? 나머지는 뭐 비슷해가지고. 야, 이거 이렇게 보니까 훌륭하다. 아니 진짜 이렇게 보니까 미야비 엄청 날씬하네. 베릴도 그렇고. 이블린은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어요. 여기서 이분이 또 업데이트 해주시나? 아, 여기 있네. 오케이, 오케이. 아, 이블린까지 이블린까지. 아, 추가된 버전. 이블린은 일단 아스트라보다는 크네요. 아스트라보다 크고 골반이 작네. 의외네 이거는. 야, 이번에 허벅지 둘레도 나온다. 그래, 허벅지 둘레가 봐봐. 리나 엄청 두껍잖아. 그 다음 이제 주연도 있고. 의외네. 야, 펄크라는 뭐냐? 야, 펄크라는, 아, 펄, 오히려 골반이 펄크라가 <laughs> 허벅지도, 어, 그렇군요. 예. 그럼 펄크라도 거의 G컵으로 가야겠네. 어찌됐든 하체는 예상대로 주연과 리나가 top 원, 투를 한다. 엔비는 어딨어? 영호 엔비 어딨어? 아, 여기 있다. 근데 그대로 아니야 이거? 이거는 엠비잖아 그냥. 엔비 사이즈 그대로죠. 달라진 게 뭐 있겠어. 어, 근데 왜, 잠깐만, 엔비, 엔비 커졌네요? 엔비 사이즈 커졌네. 십일 호보다 살짝 커졌네. 어, 일단 엔비도 추가됐고, 다음에 비비안도 궁금하다. 어쨌든 몸매 top은 리나고, 그 밖에 세부적인 top도 좀 나눈다고 하면은 가슴 크기는 어, 리나, 뭐 카이사르, 야나기, 뭐 그레이스 이런 애들이 좀 상위권에 있고, 그리고 이제 골반 같은 경우에는 주연이 압도적이고, 그 다음에 펄크라가 있어요. 두 번째 제일 큰 골반을 가지고 있는 게 펄크라래. 그 다음에 리나고, 허벅지는 주연이 제일 일단 두껍고, 그 다음에 이제 리나, 카이사르, 그 다음 펄크라. 펄크라 몸매가 어, 상당히 어, 상위권에 있을 법한 몸매라고 이렇게 딱 나와 있네요, 사이즈가. <laughs> 어쨌든 어, 업데이트 된 것도 좀 봤습니다.